당황해가 단발 눌려져 있다. 아, 씨.
Drool on my pillow, feel like it's gonna be a bad day. Yeah, I'm tired. Yeah, damn, ain't that great. I don't wanna go to work, 'cause my boss is a jerk. Not even that paid. I need a change.
야, 잘하긴 한다.
아,
와, 개 침착하네. 와, 씨.
우측에 오고 있어요. 한 팀, 한 팀 와요, 한 팀.
여기 하나밖에 안 보이냐?
얘네 왜 이렇게 넓게 내리냐? 시장 하나랑
아, 됐다.
한 팀 돌아왔다, 한 번. 차 두 대.
앞에 시동권 붙였는데? 일 번?
뒤에 뒤에 머리 한 대.
일 번 쪽?
내 앞에.
형님.
야, 내가 내 쪽까지 왔다.
박았다. 정비소. 뭐야? 어디서 이렇게 세게 때린 거야 날?
왔어, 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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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쪽 잡았어. 어딘데? 어디 살리는 거야?
건너 건너 기절이야. 건너 기절에 헤어스 쪽에서 쏘는 거야.
머리 한 대 때렸고 포탑.
대박이랑 같은 방이다.
와본 거 같은데? 기절이야 기절. 헤어스 라스트.
일 번 포탑 머리 한 대? 일 번.
야, 별 대문다. 이쪽에서. 잠깐만.
형 옆에 옆에 연계난다 이 새끼들. 방귀 낀다!
이렇게, 야, 존나 많다, 야!
나 이렇게 많을 줄 몰라서 당황했어 나. 닦아줄게.
핑 여기 일 번.
하나 더 기절?
하나는 넘어갔는데 여기 일 번 쪽.
끝끝끝끝끝. 컨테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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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릴 수 있는 사람.
어, 저기. 일본 잘 갔다 왔냐?
야, 왼쪽 각 나온다. 제가 한번 빠른다.
행님.
일당 줘. 나이스.
나십니다 행님.
야, 저 소리 난다, 일단.
야, 뭐야, 뒤에.
뭐 나한테.
야, 핑핑핑핑핑, 삼 번, 삼 번, 삼 번, 삼 번.
아 씨발. 영아 이거 창, 창고 안으로 와줘 승겸아. 나 여기 일 번에 쪽 맞았다. 일 번.
나 슈퍼, 슈퍼, 슈퍼.
헤헤.
일 번 쪽 차 붙였다.
뒤에 일 번.
대호야 일 번 쪽 차 좀 조심해. 일 번.
일 번 쪽 확인.
달렸어도 죽었어, 지금. 아, 씨.
어
혹시 태민절병님 별풍선 사랑해.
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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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봤다.
끝나.
분명 헤드라인 좀 섹시하네.
어디야?
우리 반대, 반대편에 여기.
일 번 일 번 일 번. 우리 건너왔다.
성형 잡은 게 어디야?
내 핑.
얘네 하나 때려놨어.
일단 손 대면 살아.
행님 연막 치고 갈게요.
아, 기다리고.
아, 씨발, 엘피엘이야. 아, 어떻게 찍는다, 씨발.
차 아닌가? 아, 나 화염병에 기절당했다.
아니야.
씨발. 아, 이거 라스트야, 라스트.
야, 엘피엘
나이스, 라스트.
라스트 어디야?
정확히 여기 삼 번, 정확히 일 번 살리는 중이야, 일 번.
끝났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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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났어.
아, 끝났네. 아. 사 대 이 아니냐?
아, 단차 매달렸다. 하나 뛰어올라가는 것 같은데? 하나 붙이다.
내 앞에.
오?
내 앞에.
끝났다, 한 번.
어, 아이, 아이씨. 내 쪽 담벼락. 아씨, 당황해가 단발 위에져 있다. 아씨. 아이씨.
빨리 밀어요.
먹었다.
아, 근데 재호가 존나 잘해.
아, 없네.
건너편에 있는 것 같은데? 방금 봤던 것 같은데? 한 번씩?
여기 있다, 오른쪽. 여기. 일 번이었어, 일 번. 마지막 위치. 왼쪽으로 뛰는 무빙이었어.
야,
아,
오!
잘하네.
아,
혼내버렸어, 그냥.
참, 잘하긴 한다. 와, 개 침착하네. 와, 씨, 아깝다.
십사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.
예, 저예요, 형이에요. 베란다 집에 다 뭉쳐있어?
얘 집안에서 살리고 있을 것 같은데?
아, 베란다 집에 둘이야.
어.
아, 셋이었던 것 같기도 하고.
네.
야, 뭐야, 이거. 아이고, 씨발.
하나 더?
야, 뭐해.
어, 사번,
하타 오는데요?
집 하나 기다리고.
형님?
하나 더, 야
그걸 하나 더 간다. 하나 간다. 그거 라스트, 라스트 아니야?
아니, 하나 더 있어, 하나 더 있어. 차에 들이야, 차에 들이야.
어. 나, 나 뛰는 중.
라스트 하나.
너 왼쪽. 봐봐. 왼쪽, 왼쪽, 왼쪽. 나무에 있어. 폭 갈게.
야.
응. 나무 뒤로. 한 대.
끝났, 끝났어.
나이스.
아이차. 제우 좋은데?
좋은데?
다 한 대만.
그렇구나. 그때 팬가입하고 계속 봐주시고 계시네, 이거. 네.
내 앞에. 응?
가지, 가지.
차, 차 한 대 더, 차 한 대 더, 차 한 대 더.
그리고 차, 가봐. 제가 앞으로.
차 미, 미니 트윈트야, 미니 트윈트?
한 대 더 온다.
저 차 끌고 갈게요.
제가 라인 하나 더 온다.
네.
딸핀데 다 차들. 하나 세웠다.
아.
끝난 건가?
차 안 타죠 왜? 아니야 아니야 더 있어 더 있어. 다 확실이야.
아니야, 아니야. 둘 더 있어요.
폭 터진 쪽에 더 있어.
나,
일본에 있던 애는 죽었나? 어 도망갔나?
둘 다 갔어, 둘 다 갔어.
아 그래?
어.
차디. 아, 갔다, 이거.
아. 많아요, 둘.
온다 온다.
차 온다.
온다.
힌트 많은데? 어떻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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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? 예?
아, 씨발, 뭐야. 이걸 내가 맞아? 얘는 또 따는데?
여기 있지 야. 없다. 짐 싸자.
어디로 갈래?
중앙.
저기 발작 되는데, 방금.
나 그냥 다리 위에 떨어져 줄게. 위치 찍으면서.
있네.
아 등대 있다.
아.
차 박혀 있다.
나랑 구상 타이밍 맞춰서 간, 같이 먹고 같이 가야 돼.
삼 번까지.
네.
정확히 일 번.
제가 삼 번? 나무 뒤? 버틴다?
찍어.
어.
이제 붙었다.
계속 싸우는데? 차 내 쪽으로 붙인다.
핵인 줄 알겠다. 내 앞에 하나 있어 형. 부가티. 위치 놓쳤어. 아 내 정이다. 팔피. 다 맞고.
어.
왼쪽 아래 아닌가?
차도 있을 것 같고.
사운드도 오른쪽 아래였어.
딸침. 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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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흐차. 아이디었어?
음. 별로.
그냥 이런 뭐 하나 몰라.
도로단차요 형님? 에이 잘못 보셨네 이거 형님. 아 한 판에 두 번 끔살 당했네. 아 조심성이 없다 나는. 조심성이 없어.
나이스.
싱겁다 싱거워 친구야.
고생하셨습니다.
음 다음에 또 보자.
고생하셨습니다. 차 내 쪽으로 붙인다.
You fade away. Yeah, I'm about to fade away. Cause every time I wake up I feel like it's Monday. Something's going wrong with all the chemicals up in my brain. All of a sudden I don't look at anything the same way. Gotta build up of my thoughts sitting in an ashtray. I'm